유튜브 수박이들 반갑고, 오늘 이 영상은 수박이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문화상품권 이벤트 추첨 영상입니다. 원래 이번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을 하려고 했는데 요새 좀 많이 바빠가지고 많이 밀렸어요. 네, 그래서 오늘 하게 됐습니다. 추첨은 이제 추첨 방식 같은 경우에는 거의 랜덤이라 생각하시면 편해요. 뭔가 이 녀석 마-, 닉네임이 마음에 드네, 뭔가 말하는 게 마음에 드네, 이 녀석 존나 쿨하네, 대충 이런 식으로 뽑았습니다. 선정 기준 존나게 특이하죠? 그럼 일단 이제 빠르게 지금부터 당첨자 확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추첨은 제가 이제 그 영상을 네 개 올려서 그 영상 하나당 네 명씩 뽑는다고 했죠. 예, 그렇게 네 명씩 뽑아가지고 열여섯 명 지금부터 당첨자 확인 들어갈게요. 일단 이제 당첨자 영상 이벤트 공지, 그 이벤트 처음에 공지한 그 영상 있죠. 거기서 네 분을 뽑았는데, 첫 번째 전광님. 전광님 이제 탈모되기 싫으시면은 문상을 주십시오 라고 적으셨는데 탈모 걸리기 싫어가지고, 예, 뽑았어요. 아, 아주 정말 간단하죠. 김정, 김정섭님, 수부님 부리 뽑아서 라면 끓여 먹고 싶어요. 정말 독특한 발상에 무릎을 탁 치면서 뽑았어요. 참치캔님, 난 구질구질하게 구걸하지 않는다. 존나 쿨해서 뽑았습니다. 한조명애님, 수부님 전 요즘부터 봅니다. 항상 하이텐션, 하이텐션이신데 목 관리는 어찌해가며 건강은 챙기시는지요? 하하, 그리고 용기 내셔서 트위치 가셨는데 성과는 좋으신가요? 아무튼 장문이에요. 예, 장문복시인데 이런 거 장문 같은 거 하나, 하나도 안 뽑으면은 좀 뭐라고 할 것 같아서 한 분 뽑았어요. 예. 이렇게 네 분, 이벤트 공지 영상에서는 이렇게 네 분 뽑았습니다. 영상 이제 모쏠 경력 이십오 년이라는 그 영상 있거든요. 이제 그 뭐야 그 메르시 분하고 이렇게 듀오한 영상인데 거기서도 네 분을 뽑았습니다. 일단 가월님, 수분은 언제나 혼자야. 숫박이들의 공공재거든. 예, 팩트라서 그냥 뽑았어요. 최민영님, 아주 신났네 신났소. 좋냐? 웃음꽃이 활짝 피어네. 캬, 퇴! 그러나 수, 수분은 평생 모쏠. 예, 이렇게 적으셨는데, 예, 팩트에다가 어, 아주 쿨하게 얘기하시길래 그냥 뽑았어요. 그리고 이인식님, 생길 것 같지 수부야? 하고 키키키키키키키 이렇게 비웃었는데, 어, 짜증은 났지만 일단 그냥 뽑아드렸습니다. 벨로시터님, 휴 죽창을 준비할 뻔했군. 예, 그냥 뽑았어요. 이렇게 총 네 분을, 예, 모쏠 경력 이십오 년 그 영상에서 네 분을 이렇게 총 뽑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텐션 레킹볼, 그 레킹볼 하이라이트 영상 있죠? 예, 그 오 분짜리 거기서도 이제 네 분을 뽑았는데, 이재윤님, 구질구질하게 빌지 않겠습니다. 수백님, 제가 진짜 존경하는 수백님 문상 한 장만 주십시오. 예, 약간 이제 언행불일, 언행불일치라고 하죠. 예, 그래가지고 그냥 뽑았어요. 예, 분명 구질구질하게 굴, 빌지 않겠다고 얘기도 하셨는데, 예, 이렇게 적으셔가지고 아주 정성 들이게 이렇게 적으셔가지고 뽑았습니다. 예, 제이비 공사님, 수부님 항상 감사합니다. 예, 그냥 짧아서 뽑았어요.
하늘프로님, 백삼에서 멈추자 수북. 네, 이분도 그냥 뽑았어요. 에릭센님, 수이루. 네, 그냥 뭔가 좀 나한테 이렇게 인사하는 것 같고 간단하고, 네, 간결하게 이렇게 수이루 해가지고 약간 이제 친근해가지고 뽑았어요. 이분도. 이렇게 총 네 분, 네, 이재훈님, 제이비님, 하늘프로님, 에릭, 에릭스님, 에릭센님 이렇게 좀 네 분 뽑았습니다. 그 영상 나이 속임 영상 있죠? 그 불스카에서 이렇게 겐지하고 이렇게 좀 예능 편집 들어간 그 영상, 네, 치킨님하고 같이 한 영상, 거기서 네 분을 뽑았는데 구독 안 하면은 사랑해준다 라는 분이 이제 아재 컷컷컷이라고 달으셨는데, 예, 약간 닉네임이 마음에 들어서 그냥 뽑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나가던 사람님이 형 이번에 진짜 짧게 할게 사랑해 라고 적어주셨는데 일단 이제 닉네임도 뭔가 마음에 들었고 언행일치라고 하죠. 그래서 이분도 뽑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성파탄 오리님이 진진자라가 띵곡이지 암 이렇게 팩트를 달아주셔서 뽑았어요. 그리고 허언증 환자 시봉 이, 이 판 편집 약발한 약 제일 재밌었다 라고 달아주셨는데 네, 닉네임이 마음에 들어서 뽑았습니다. 이렇게 총 네 분을 이렇게 추첨했습니다. 이로써 이제 문화상품권 이벤트 당첨자 공개 끝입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이제 댓글에 적어놓은 이메일을 확인해주세요. 제가 바로 보냈습니다. 네, 반응이 좋다면 이제 뭔가 이제 이거 이벤트에 대한 반응 같은 게 좋다면은 이제 앞으로도 이제 숙박이들을 위한, 구독자들을 위한 이벤트, 이런 이벤트 자주 열도록 할게요. 이제 여러분들에게 받은 만큼 최대한 많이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구독자 사만 가자!